질량의 크기는 부피와 비례하지 않는다. 제비꽃같이 조그마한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로 굴러떨어졌다. 쿵 소리를 내며 쿵쿵 소리를 내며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운동을 계속했다. 첫사랑이었다. 김인육 시인의 사랑의 물리학. 저는 지금 도깨비 언덕 가서 일출을 보고 왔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금 굉장히 피곤한데 조금만 쉬고 또 오늘 관광하러 가볼까요? 이제 저는 준비를 다 마치고 로비로 내려가고 있어요. 오늘도 관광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담아볼게요. 안녕.
얼마나 들떠 있었는지.
Bah, c'est trop tard.
Attends, un truc.
마차도도 서, 서부 예, 그게 진짜 실화입니다. 근데 영화 같은 거는 자꾸 이제 그 피가 있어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아니라지란 발명품들이 미국에서 다 쏟아져 나와요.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서부 시대에는 우리가 봤던 그런 영화의 한 장면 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오늘 제가 묵을 방입니다.
지금까지는 twin bed를 혼자 썼었는데 오늘은 single bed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파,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소파가 있어요. 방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다 어, 패키지 여행 내내 방이 다 좋았어가지고 굉장히 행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밤인데 오늘까지 잘 자고 내일 여행을 또 잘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